잠깐만요. 주요 업무 보고 자리인데요. 주민들한테 의견을 많이 반영할 수 있어요.
예, 내가 지금 아까, 내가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아까 다,
주민들이 얘기할 걸 그 의원님이 말씀하시고 할 말이 없잖아요.
아니, 제가 한 거에 또 본태에서 말씀하시면 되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이제 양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이제 좀 이해를 갑니다만은 저는 이제 시민이 대표예요. 아까 우리 여기 저기 통장님께서 대신 얘기해달라고 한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대변인, 시민이 대변이니까, 제가 시민이 대변이니까 시민이 저한테 부탁을 한 거 제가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양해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이, 시의원이 이렇게 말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게 의회에서 하시나요?
지금 제가 한 말씀을 더 말씀드리면은 제가 의정부 이동하고 호원 일동에서도 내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반론 제기를 많이 했는데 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니 시의원을 입을 막으면 되겠습니까? 예, 그걸 잘못된 건.
아니 저기 회의 진행에 지금 구의원님이.
아니 저 몇 분 안 됐어요. 지금 저 인사말 지금 저 시계 보면서 인사말 저 5분만 딱 하려고요. 시계 보고 인사말 하고 있어요 지금요. 예, 예, 그렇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잘못된 말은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장이 시장한테 업무 보고를 하고 시장도 의장도 도의원도 시의원도 여러분의 말씀을 경청하는 자리예요. 여기 시정질의 하루 이렇게 시정질의는 또 의회 기능이 있고 시장을 이렇게 해서 또 시장이 잘하든 못하든 이렇게 할 얘기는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저 저번 시장 시절에는 한 번도 시의원 도의원에게 마크 안 줬어요. 전반기 1년 때도 제가 안 줬습니다. 그게 관행이라고. 그래서 작년 올해부터 여러분이 세워주신 그 시의원님들이 도의원님들이 그냥 이렇게 악수만 하기가 뭐해서 새 인사, 덕담, 인사말을 간단하게 여쭈라는 뜻이에요. 마이크 드린 거는. 그것이 장애 윤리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는 같은 얘기라도 그 윤리와 형식에 맞고 어떤 거는 외람된 일이 있는 거거든요.
작년에 시민의 돈을 받고 계신 시의원님들이 시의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셔가지고 우리 전국에서 의정부 시의원은 가장 모범되지 못한 그런 시의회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시민의 돈에 월급, 의정 활동비를 받아가셨어요. 저는 도저히 시민으로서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무노동 무임금 원칙에 의해서 받은 돈을 시민한테 돌려주셔서 그 돈을 갖다 복지사업으로 쓰면 어떻겠는가 한번 물어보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의정부가 경기 북부의 수도시라고 자랑하시고 또 항상 보면은 의정부가 굉장한 도시인 것처럼 많은 그 분들이 말하시는데 사실 제가 여기 와서 한 15년 넘게 살다 보니까 다른 도시에 비해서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맨날 다 여기 지금 15년 참석하는데 몇 메다 차렸다는 거예요.
아까 이제 무노동 무임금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그런 일들을 못했으면 사실 염치도 없고 사실은 뭐 당연히 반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 우리가 3개월 이상 파행하는 기간 동안 왜 정상화를 시키고자 사실은 13명의 위원들은 매일 나와서 서로 대치하고 싸우더라도 매일 나와서 하고 또 지역 현장 다니고 했습니다.
우리 여기 신문 기자분들이지만 정론 정피를 썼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걸 의장을 그런 분 뽑아서는 안 된다. 아시잖아요. 그 노무기 사건이 5대 때 가져간 겁니다. 그분이. 그래서 안 갖다 놨어요. 그래서 제가 본회의에서 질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인 말로는 그 당시에 잊어버렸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갖다 놓은 거예요. 이거 말고도 한 5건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말씀 안 드리고 다 아시니까. 그래서 이런 분이 의장 되면 안 된다. 왜 아시지만은 의원이 무슨 일 합니까? 시민의 대표로서 견제 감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의원들은 사실 견제와 그 감시 기능이 굉장히 약해요. 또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요번엔 제대로 바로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정의의 차원에서 한 겁니다. 엄재상 우리 회장님 말 맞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는 아시죠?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리는 주민부터 나와요. 우리가 사실 그 주민을 지켜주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여기 지금 비노위원장님이 되신 것도 진짜 대단한 결단 내리신 거예요. 또 앞에 있어 칭찬하는 거 아닙니다. 용기도 대단하고 뚝심, 결단력이 대단했어요. 그래서 이런 분 뽑자. 그래서 그 당시에 적법한 절차가 됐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그 당시에 그것 때문에 의원을 고소를 했습니다. 제가 고소 당사자예요. 검찰에 고소당하고 경찰에도 고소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검찰이나 경찰에서 똑바른 얘기했습니다. 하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혐의가 없답니다. 무혐의입니다. 아주 정당한 절차에서 질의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큰 저걸 문제를 삼으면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단 하나 말씀드리는 건 기자분들도 잘하시고 다 잘했습니다. 근데 단 하나 문제가 의정부가 시민단체가 좀 약하지 않았나.
네, 안녕하십니까, 시장님. 송영입니다. 저는 시장님이 고생한 거는 뭐 신문방송도 잘 알고 있고 또 같이 동참돼서 아는데 지금 뭐 그 K 의원이던가 그 뭐 시장님에 대해서 굉장히 폄하 발언을 많이 하고 있고 뭐 행수를 하는데 그분도 호원 IC 그때 그 같이 삭발했던 의원 아니십니까? 의원 세비를 내놔라 이런 말까지 나오는 상황인데도 아직까지도 호원 IC 그거 갖고 물고 늘어지고 있고 그 시장님은 호원 IC라든가 LH공사라든가 이런 거 그 엄동손 아래 고생한 거를 우리 호원 이동 주민 많은 사람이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저는 잘 알고 있거든요. 장애인 체육회 제가 이사를 맡고 있어요. 그래서 마침 여기 그 우리 장애인 체육회에서 그 지원을 시장님이 시장님, 그 장애인 체육회에 대해서 회장님이시니까는 장애인 체육회 지원을 어떻게 하실 건가 계획 갖고 계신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호나 씨 뭐 착공도 안 하고 선거에 써먹었다고 제가 생쇼했다는데 정말 국가고시 사업으로 지정되고 하고 있어요. 예, 과장 제가 얘기를 하면 또 제가 쉬었다는 과장이 260억 하고 국가에서 160억 가져왔고 도 12 그래서 예산이 확보됐습니다. 착공을 안 하고 어떻게 그걸 선거에 써먹겠습니까? 이 지역한테 해낸 거예요. 그동안에 그걸 누구라도 했으면 이렇게 좋아하는 사업을 왜 안 했겠습니까? 해낸 거예요. 현수막 붙인 거 착공을 한 거를 했다고 그러는 게 문제입니까? 한 게 대단하지. 아무것도 안 했다. 아무것도 안 하죠. 땅 사고 있는데 무슨 일을 합니까? 그리고 그 시기가 지나면 말뚝을 박는데 말뚝 박는 올해 충분히 260억 해도 해도 공사를 못할 정도로 예산이 돼 있으니까 말뚝을 오래 박아요. 고산동 가서 뭐 무슨 저 이렇게 뭐 소리나 지르고 언론한테 하고 쇼했다. 아무 짓도 안 했다. 아무 짓도 안 한 것은 결과를 봐야죠. 그리고 이제 결과가 나오면 어떻게 할 겁니까? 정말. 그 말대로 정말 시의원 관둘 겁니까? 생쇼했다 그러고 그러는데. 그래도 그 방어선이니까 그것도 6m도 아니고 640m 안 된다. 부셔놨잖아요. 지금 현재 100% 부셔놨잖아요. 해냈잖아요. 그럴 때 그것도 선거용이라는데, 아, 그러면 선거용이든 뭐든 주민을 위해서 부시고 건설하고 가서 절규를 하는 게 그게 시민을 위하는 거지. 그걸 그러는 과정을 그래가지고 그걸 선거운동했다고 선거법으로 고발하고 생쇼라고 그러고 이런 데다 보내면은 저는 어떻게 합니까?
구의회 의원님께서 호원이동 아픈 곳은 조목조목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제가 봐도 뭐 통장님이나 민원을 많이 넣으셔가지고 전달하신 것 같아요. 무시하지 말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